망개떡. 망개떡을 뭘로 하냐? 망개라고 망개.
손 안 달아 형님? 나 줄까?
따봐 먹어보게. 어, 이게 나보다 크냐? 어이씨, 계속 크더라. 어머. 이게 망개야, 망개. 망개 열매. 망개떡 할 때 망개떡을 요 ip사귀로 찌는 거야. 망개떡. 요 망개의 뿌리를 년.
토봉. 면. 잘. <laughs>
달리가, 달리가. 아우. 달리겠다고.
원래 먹는 거 아니야, 형님?
요거 좀 더 익으면 먹어도 돼. 그러면 시큼한 맛이 나. 근데 이건 완전히.
민재 줘봐, 먹어봐라고.
아유, 덜 익었다니까. 망개떡. 알지?
이건 뭐예요, 형님?
내가 칼을 들고 너 목을 치겠다. 그러면 네가 뭐 떨듯이 떨지. 요 나무같이 떨어.
사시나무인가 이게?
응.
사시나무.
응.
어디에 쓰는 거예요, 사시나무는?
눈이 한쪽으로 돌아가, 사시.
아, 요거 보면 눈이 한쪽 돌아가는 건가?
그게 아니고 봐봐. 이게 이파리가 움직이면
음.
요 허연 부분하고 여기 발랑발랑발랑해. 멀리서 보면.
음.
응. 요거하고 요거하고.
아.
그래갖고 얘가 이제 바람에 흔들리면 이게 사시나무 떤다 이렇게 떤다는 거야. 바람 불면 사시나무 떨 때, 요 나무 떨 때 떤다 이 말이야. 요 나무가 이렇게 이제, 예. 뒤에는 은이야.
음.
은사시나무야.
은사시나무.
요거하고 이렇게 딱 했을 때 이게 바람이 불면은 탈랑탈랑 하면서 앞에 하고 뒤하고 바뀌어 이렇게. 그러면 이게 떨린 게 보여 이렇게.
아.
은사시나무. 그래갖고 요거 이제 멀리서도 이렇게 다 보여요, 나무는. 왜냐면 이렇게 은색으로 비치거든.
아.
바람 불면 이게 막 찰랑찰랑 하니까 다 보여 그래.